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화네바위솔에서 오랜만에 영상 올리지요. 오늘은 염자를 한번 담아 보려고요. 여기 보이는 이 아이요. 염자 백금이라고도 하고 컬러 염자라고도 해요. 그리고 어떤 분은 어, 이 아이를 수박무늬 염자라고도 해요. 어떠세요 여러분? 수박무늬처럼 생겼나요? 수박에 줄 그어졌듯이 이 염자도 이렇게 수박무늬처럼 줄이 그어져 있을까요? 예쁘기는 하죠. 그래서 염자 백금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이걸 사올 때 그 농장 사장님은 그냥 컬러 염자라고 하셨어요. 그리고 또 알젠티아 금이라고도 하셨어요. 이렇게 그 사장님께서 어, 써준 이름표예요. 알젠티아 금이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인터넷 찾아봤더니 어느 분들은 이 염자를 수박무늬 염자라고 해서 조금 큰 아이들을 고가에 팔고 판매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게 그 모양이 예뻐서 그 염자가 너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조그만 가지요. 이렇게 조그만 가지 두 개 사다 심었어요. 이렇게 두 아이를 하나, 둘, 이렇게 두 아이를 사다가 심었어요. 근데 의외로 이 아이가 여름을 굉장히 힘들어해요. 힘들어서 여름에 자꾸 물러내리고 이파리가 다 쏟아졌어요. 지난 여름에 너무 더울 때. 그래가지고 이 속이파리만 이렇게 두 개 정도 남아있고 전부 다 그래서 아 깜짝 놀라가지고 죽을까봐 그늘로 갔다가 또 너무 그늘에서 햇빛 못 보면 또, 또 죽을까 해서 또 햇빛에 내놨다 반그늘에다 뒀다 그냥 아주 애를 썼는데 다행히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. 밖에서보다 저희는 이 거실에 들여왔는데 실내에서 더 잘 자라네요. 반그늘에서 더 잘 자랄까 봐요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자라줬어요. 그리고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으니까 보기도 좋고요. 어떠세요? 수박처럼 생겼어요?
수박 염자 같으세요? 아니면 염자 백금 같으세요? 염자는 종류가 참 다양하게 많더라고요, 의외로. 그래서 전 그 염자의 다른 종들이 있다고 하면 가서 사오고 사오고 구입해서 염자 한 이십 종 정도 가지고 있는데, 어떤 아이들은 보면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이 비슷해요. 근데도 이름이 전혀 다르고 그렇더라고요. 보셨다시피 이 염자 하나를 가지고도 컬러 염자, 또 염자 백금, 또 알젠티아 금, 예? 알젠티아 금, 또 수박무늬 염자, 수박무늬 염자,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불려지고 있잖아요. 사실 이 아이의 정확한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수박무늬 염자보다는 염자 백금이 더 좋은데, 혹시 이 아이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 댓글로 이름 남겨주세요. 염자가 이 한 가지를 가지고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표를 달고 있으면 진짜 본 이름을 잊어버릴 것 같아요. 아마 이제 내년 여름을 지나고 나면 이 아이가 훨씬 더 풍성해지고 많이 예뻐질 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를 굉장히 예뻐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아이 있어요. 이 아이. 이 아이가 이제 에, 무지개 염자라고 해요. 무지개 염자라고 해서 이제 저도 무지개 염자라고 해서 이게 구입을 했거든요. 아, 뒤, 뒤 아이 때문에 이 아이가 잘 안 보이네요. 예, 무지개 염자라고 해서 이 아이를 구입했는데, 색깔이 이제 햇빛에 나가서 노지에서 자라면 여기가 주황색도 되고 이 라인이 핑크색도 되고요. 그래서 여긴 또 백금이니까 금, 금 색깔도 들고 이렇게 노란색도 들어요. 그래서 무지개색이 나긴 나더라고요. 그래도 이 아이가 정말 무지개 염자인지, 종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류에서 다른 것 같아서 사왔는데 집에 있는 거랑은 참 많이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가시 비슷비슷한 아이인데도 왠지 보면 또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무지개 염자라고 이름표를 붙여서 무지개 염자라고 이름표를 붙여서 이제 음, 기르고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잘 자라요. 그리고 염자들이 무엇보다 무난하게 잘 자라요. 별탈 없이. 이 아이들 성격만 알면 참 잘 자라고, 또 자라면서 갖가지 모양 색깔 다르게 내주니까 또 기르는 재미도 있고요. 이제 염자가 대신 추위를 타기 때문에 영하로 떨어지면 얼어버려요. 제가 작년에 잠깐 아파서 병원에 가 있다 오면 와서 그 대품들을 다 얼려 죽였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에, 거실하고 계단, 이 실내 계단에다가 올려놓기도 하고, 또 햇빛이 부족할까 해서 이, 이 아이들이 노지에서는 예쁘게 물들었던 아이들이에요. 거실로 들여와서 실내에 있으니까 물은 다 빠졌어요. 다시 이제 내년 봄에 밖으로 나가면 또다시 예쁜 색깔로 물들겠죠. 그래서 죽이지만 말고 키우려고 잘 자라주기를 바라고, 이 아이도 두 아이 두 몸이에요. 두 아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잘 자라줘서 기본 염자들보다 좀 자라는 속도가 빨라요. 이 마디가 이렇게 길게 자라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. 이 아이 무지개 염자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이제 오스비큐어라고 이제 하는데, 좀 전에 무지개 염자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아이하고 참 많이 비슷해요. 예, 다른 데서 사왔는데 보세요. 이파리가 참 비슷한데 비슷한 듯 하면서도 또 다르잖아요. 이렇게 무지개 염자라고 하고 뒤에 건 오스비큐어라고 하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또 다시 사오고 사오고 했는데 이 아이는 오스비큐어라네요. 근데 어느 분은 또 이 아이를 덕양갈매기라고 자꾸 그러셔요. 제가 알기로는 덕양갈매기는 이 아이가 아니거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덕양갈매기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에 이제 또 덕양갈매기를 찍어 볼 건데요. 이 아이는 오스비큐어라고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도 자람이 굉장히 빨라요. 이렇게 한번 자라는데 목대가 이만큼씩 길게 자라잖아요. 그러면 많이 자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. 엄청 잘 자란다라는 얘기예요. 잘 자라주고 또 이렇게 금도요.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가고 라인이 이렇게 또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해요. 핑크색으로 아주 핑크로 예쁘게 라인이 들었어요. 원래는 더 예쁘게 색이 들었었는데 안으로 들어와서 색은 다 빠졌어요. 핑크색 그 빨간 색깔들은 다 빠지고 대신 이 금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. 보이시죠? 이 속에 이렇게 대가 빨갛게요. 안 보이나요?
요 속에, 요 속에 보면 여기 이렇게 대가 빨갛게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빨갛게 예뻐요. 대도 빨개지고 나름 그래서 예뻐서 저는 염자에 그 다른 종들이 있는 걸 보면 꼭 구입해 오거든요. 한 이십 가지의 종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염자가 또 새로운 종이 있다고 하면 또 구입하고, 또 유튜브도 보고 있다가 새로운 종이 있으면 또 구입하고 그래요. 기르기가 어렵지 않고 무탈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라 전 염자를 많이 사랑하거든요. 오스비큐어. 그리고 무지개 염자. 예, 무지개 염자. 그리고 아까 보-, 보셨던 그 수박무늬 염자요. 수박무늬 염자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를 많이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세 아이, 어, 이 아이만 좀 다르고, 그리고 이 두 아이는 많이 비슷한데, 예, 오늘은 이 세 아이 담아봤습니다. 다음에 또 나머지 제가 가지고 있는 염자 종류들 또 올려볼게요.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